여러분 모두가 행복하기를 원하실 것입니다. 행복의 조건이 뭡니까? 얼마나 많이 가져야, 얼마나 더 높이 올라가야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만족이라는 한자의 뜻을 살펴보면은 만자는 찰 만자, 가득하다, 차오르다는 뜻이고 족은 발족자 발입니다. 근데 이 만족이라는 뜻을 해석을 하면은 발목까지 차올랐을 때 거기서 멈추는 것이 가장 적당한 행복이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족욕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대에 뜨거운 물을 받아놓고 발을 담그는 건강법입니다. 이때 발목까지만 어느 정도 따끈한 물속에 담궈도 온몸이 따뜻해집니다. 이마에 땀이 송골송골 맺히고 온몸의 피로가 풀리는 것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목까지 차오르고 머리까지 채워져야 행복할 것이라는 지나친 욕심에 사로잡혀 살아가고 있습니다. 과욕은 금물입니다. 분수를 지키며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는 것이 바로 만고불변의 행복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족할 줄 모르는 사람은 아무리 많이 가져도 행복할 수가 없고 발목까지만 차도 만족하면, 자족하면은 행복할 수가 있다는 그런 말이죠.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행복은 감사하는 사람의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유대인의 지혜서 탈무드에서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라는 질문을 던져놓고 지금 있는 그대로 이 모습 그대로 감사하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가장 행복한 사람은 결코 가장 많이 소유한 사람이 아닙니다. 높은 권세를 가졌다고 행복한 것이 아닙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감사가 행복입니다. 행복한 사람은 작은 것에도 만족할 줄 알고 마음의 기쁨과 평강이 넘치는 그런 사람이 진정으로 행복한 사람이라는 말입니다. 방금 읽은 빌립보서 4장 4절로 7절 말씀을 보면은 사도 바울이 감사하는 자에게 주시는 행복의 조건인 기쁨과 평안과 자족하는 마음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 모두가 지금 이 상태에서 욕심부리지 말고 자족하며 만족하며 감사하는 은혜가 임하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감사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기쁨을 주십니다. 4절에 보면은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했습니다. 여러분, 기뻐하라 한다고 기뻐할 수 있습니까? 행복하라 한다고 행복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인사할 때 평안하십시오, 건강하십시오 라고 한다고 평안하고 건강합니까? 여기 기쁨이 어디서 온답니까? 주 안에서. 주 안에서 내가 주님께 받은 은혜를 생각하며 감사할 때 하나님 기뻐하시거든요. 자, 하나님 기뻐하시면은 내 안에 계신 성령이 기뻐합니다. 성령이 기뻐하면은 그 내 안에는 성령이 기뻐할 때 내 마음에 그 기쁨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느헤미야 8장 10절에 보면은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했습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에게 기쁨을 주고 힘을 주신다는 말입니다. 모든 은사를 받아 누리게 하십니다. 기쁨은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많이 가져도 권세를 가져도 기쁨이 없고 날마다 찡그린 얼굴을 가지고 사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 아니에요. 적게 가져도 낮은 자리에서도 자족하는 사람, 감사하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다 하는 그런 말입니다. 1998년 미국 듀크 대학병원에서 아주 특별한 실험 발표를 했습니다. 매일 감사의 일기를 쓰면서 감사하는 생활을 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실험하여 평균 수명을 조사했는데 놀라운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매일 감사하면서 산 사람들 평균 7년을 더 오래 살았고, 그 놀라운 결과는 감사하면 신체 면역 체계가 24시간 더 강화되고 1분 동안 화를 내면 6시간 동안 면역 체계가 약화된다 하는 그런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그리고 감사하는 인간은 삶의 질이 달라진다. 건강하게 만드는 능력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런 결과에 도전을 한 사람이 한 사람이 있습니다. 미국의 저널리스트 제니스 플린이라는 여자가 있는데 그것은 감사하면서 달라진 것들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 책 가운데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바쁘게 살다 보니 삶이 엉망진창이었는데 제일 심각했던 것은 부부관계가 너무 안 좋아서 많은 어려움을 당했다. 그래서 그녀는 1년 동안 감사의 일기를 쓰며 어떤 변화가 있었고 그것을 통해 깨달은 바를 그 책에 기록하고 있는데, 첫째는 남편과의 사랑의 관계가 회복이 되었다 했습니다. 또 한 가지는 돈을 대하는 태도가, 돈은 단순히 실용적인 가치로만 여겼다는 거예요. 적게 가져도 살만하면 된다는 그 돈에 대한 가치관이 달라졌다 그랬습니다. 감사를 표현하면서 이기적인 태도가 이타적인 태도로 바뀌고 삶의 긴장이 완화되고 몸과 삶의 모습이 변하는 과정이 있었다라고 했습니다. 그는 계속 말합니다. 내가 감사하는 태도가 생겼다고 해서 이번 겨울 날씨가 바뀌지는 않지만, 환경이 변화되는 않지만 일상의 나만의 한 줄기 햇살을 비출 수 있게 되었고 감사하며 살기 위한 나의 노력에 점차 탄력이 붙었다. 모든 사건에서 긍정적인 측면을 찾다 보니 나의 태도가 변했고 더불어 기쁨이 찾아왔다. 내가 행복감을 느끼는 이유가 특정한 사건 때문이 아니라 사건을 바라보는 내 시각의 변화 때문이다. 그러자 자유로워진 기분이 들었다. 하루에 또는 한 주간 동안 어떤 일이 일어나든지 남편과 아이들을 대하는 태도나 밖에서 일어나는 일을 대하는 태도의 측면에서 내겐 내가 아는 것보다 더 큰 통제력이 있었다. 나는 마음먹기에 따라 짜증과 괴로움을 느낄 수가 있고 즐거움을 느낄 수가 있었다. 아직 의식적인 노력이 좀 더 필요하지만 감사하는 태도가 즐거움을 느끼는 데 도움이 되었다라고 마무리를 합니다. 그렇습니다. 감사할 때 기쁨이 오는 것입니다. 기쁨이 행복의 조건이에요. 일반적인 관점에서도 그분이 크리스찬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감사할 때 삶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던 것처럼 오늘 사도 바울은 하나님 믿는 성도들에게, 특별히 하나님의 관계에서 감사하는 성도들에게 제일 먼저 기쁨을 주신다 그랬습니다. 두 번째, 감사하면 마음에 평강이 찾아옵니다. 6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여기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는 이 말의 원문의 뜻은 아주 강한 금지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정확하게 번역하면은 염려하는 것, 걱정하는 것, 근심하는 것 중단하라.
하지 말라 하는 강력한 명령형으로 되어 있다는 말입니다. 바울이 이 말씀을 쓰게 된 배경은 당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염려와 근심을 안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의 영적 지도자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자신들의 영적 리더인 사도 바울의 신변에 대한 걱정이 있었습니다. 로마의 한복판에서 극심한 박해를 받고 있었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교회 내부적으로도 성도 간에 하나 되지 못하는 아픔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염려와 근심 속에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이런 형편을 너무 잘 아는 사도 바울이 자신은 사형수 신분에 있으면서도 바깥에 있는 자유로운 성도들에게 염려하지 말라. 염려를 멈추라. 근심을 중단하라. 그렇게 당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언제나 자신에게 찾아오는 염려와 괴로움과 고통보다는 그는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밀려오는 파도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고 파도를 타고 오는 주님을 바라보았다는 말이에요. 하나님 온 우주를 통치하시는 통치자시요 환경을 지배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환난과 핍박 가운데서도 이 환난과 핍박을 다스리시는 주님을 바라보고 그는 마음의 평안을 유지했다. 그는 너희도 모든 염려를 주께 맡기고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돈으로도 권세로도 살 수 없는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낙심할 때 염려에 내 마음을 빼앗겨버리면 그때부터는 괴롭습니다. 살맛이 나지 않습니다. 그때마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고 그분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의 염려와 불안을 다 거두어 가시고 평강을 주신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염려하는 것은 불신의 산물입니다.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주 만물의 통치자이십니다. 성경 분명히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내게 아뢰라고. 염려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이 염려와 걱정을 가리켜서 신앙의 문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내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지 못하기 때문에 찾아오는 감정이 염려와 근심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염려와 근심이 찾아오면, 아, 내가 지금 믿음에 문제가 있구나.
내가 믿음이 약하게 되었구나. 돌아봐야 됩니다. 하나님보다 세상이 더 크게 보일 때, 아니 내가 당하는 문제보다 하나님 작게 보일 때 찾아오는 것이 염려와 근심입니다. 이 염려와 근심은 평안을 앗아갈 뿐만 아니라 우리 뼈를 녹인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형상으로 시험받은 인간이, 당신의 피로 구속받은 성도들이 모든 것 가운데 가장 귀하게 여기십니다. 그 귀하게 여기는 당신의 자녀들이 염려하고 근심하면서 고통당하는 거 기뻐하시겠습니까? 하지 마라. 멈춰라. 내게 아뢰라. 그리하면 내가 너에게 평강을 주리라. 내가 정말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리라. 오늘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마태복음 6장 34절에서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했습니다. 내일은 하나님께 맡기면 되는 거예요. 괜히 앞으로 일어나지 아니할까지 상상하면서 걱정하고 염려하고 뼈가 말라가요. 잠이 안 와요. 고통스러워요. 왜 그렇게 살아갑니까? 오늘 주께서 말씀하시는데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내게 기도하라. 감사함으로 기도하라. 너희 마음에 억만 가지 돈으로도 구할 수 없고 권세도 가질 수 없는 평강을 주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은 하나님께 맡기고 오늘 내가 할 일에 최선을 다하면 되는 거예요. 내일 주님이 오신다 할지라도 오늘 어제처럼 성실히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병이 들고 환난이 찾아왔는데 어떻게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감사할 조건을 찾아야 되겠죠. 먼저 나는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은 사람이다. 나는 구원받은 사람이다. 나는 오늘 죽어도 천국 간다. 그 은혜로 감사합니다. 두 번째는 오늘 내가 살아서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며 찬양할 수 있다는 것, 이 복된 말씀 듣고 있다는 것, 이거 감사할 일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나를 사랑하시고 그 하나님 선하신데 내가 당하는 모든 환난을 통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선을 이루신다. 나를 좋게 하실 것이다.
그렇게 감사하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욥입니다. 제가 자주 욥을 말씀드립니다만 욥은 하루아침에 한두 아들 자식도 아니고 10명의 자식들을 한꺼번에 잃어버렸습니다. 자식들이 한 집에 모여서 생일 파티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큰 광풍이 불어 집이 무너졌습니다. 다 몰살을 당했습니다. 그 많던 재산도 불에 탔고 산적들이 다 약탈해 갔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욥은 자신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악창이 나서 너무나 고통스럽습니다. 그 옷을 벗어버리고 재 가운데 앉아서 기와장으로 긁으면서 그 재를 뒤집으십니다. 이것을 본 그 아내가 당신 하나님 욕하고 죽으라고 악담하고 떠나버립니다. 그런데 이런 환경에서 욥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와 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갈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시리라. 내가 지금까지 누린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 필요해서 가져가셨다. 내가 지금 혹시 죽을지라도 난 천국 간다. 그러니 하나님 찬양 받으시옵소서. 한 걸음 더 나가서 욥기서 23장 10절에 보니까 욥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나오리라. 환난 중에도 욥은 감사와 찬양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이 그냥 욥을 버려두었을까요? 아닙니다. 감사하는 자에게 반드시 보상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욥의 공격을 돌이키시고 갑절의 복을 누리게 하셨고 장수케 하셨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나 선지자도 그랬어요. 니느웨성에 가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라 그랬을 때 이 요나는 가기 싫다고 배 타고 도망갔습니다. 하나님께서 태풍을 몰고 요나를 추격해 옵니다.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은 도망가도 버리지 않습니다. 풍랑으로 찾아오십니다. 결국은 요나가 바다에 던짐받게 되죠. 그 물고기가 기다리고 있다 요나를 탁 삼켜버리고 깊은 바다 속에 들어갔습니다. 살아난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때 요나가 깊은 바닷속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감사의 기도를 드립니다.
회개하고 감사할 때 하나님께서 물고기를 명하여 요나를 토해내게 하시고 요나가 다시 살아납니다. 그리고 명령하신 대로 니느웨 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게 되었고 니느웨 성 사람들이 회개함으로 구원을 받게 되었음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감사하면 지금과 같이 극한 환난에서도 구원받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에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핍박을 받고 빌립보 감옥에 갇힙니다. 한밤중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송을 드립니다. 그때 땅이 흔들립니다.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옥문이 열렸습니다. 발과 팔을 차고 있던 착고가 풀렸습니다. 이것을 본 간수장이 자결을 하려고 합니다. 이제 죄수들이 다 도망갔기 때문에 문책을 받아야 되잖아요. 스스로 자결하려고 그러죠. 그때 바울이 형제여 그만하라. 여기 아무도 도망간 사람이 없다. 그러니까 그 간수가 선생이여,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겠습니까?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바울이 옥에 갇힌 그 기가 막힌 절망 가운데서 하며 감사의 찬송을 드릴 때에 자기도 풀려났고 그 간수장 가족도 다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우리 믿는 성도들에게 어려움 당하는 것은 내 주변에 믿지 않는 사람들, 네가 믿는 하나님 어디 계시냐, 천국이 어디 있느냐라고 비웃는 사람들에게 환난을 통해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나타내시고 그 사람을 주께 돌아오게 하는 역사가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 혹시 가족을 전도하는데 자꾸 문제를 일으킨다. 바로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입니다. 그때는 어떻게 하라고요? 감사하는 거예요. 감사하면은 반드시 기적이 일어납니다. 감사하면 환경도 바뀝니다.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듯이 사도 바울이 예수를 만나고 난 후 복음 전파를 위해서 자신의 전생을 바쳐버립니다. 그의 가는 길은 실로 험한 길이었습니다. 헐벗고 굶주리고 매맞고 옥에 갇히는 등 바울의 인생 여정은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바울은 불치병을 갖고 있어요. 의사도 못 고치고 약으로도 안 되는 불치의 병, 안질과 간질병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도 하나님 앞에 기도했죠. 하나님, 이 사탄의 가시인 질병을 떠나게 해달라고. 그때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바울아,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네가 받은 은혜가 너무 많아서 혹시 자부할까 봐 겸손하라고. 이 병은 평생 치유해야 할 병이다. 그러나 내 능력이 약한 것에서 나타날 것이다. 그때 바울은 불치병을 가지고 있으면서 감사했습니다. 항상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12장 9절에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참 많은 환난을 당했다. 그러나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 교만하면은 하나님이 버리시거든요. 사람이요, 은혜를 많이 받으면, 복을 많이 받으면 교만해져요. 예외가 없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 보세요. 힘들 때는 하나님 찾다가 복 받으면 다 변하는 거예요. 교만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바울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이 교만해지지 못하도록 아예 몸에 사탄의 가시를 주었어요. 그리고 바울은 그 고통 가운데서도 바울이 평생 원하는 소원이 뭐라 그랬죠? 하루속히 이 육신의 장막을 벗어서 천국 가는 것이 소원이다 그랬는데, 그 바울은 너무 힘들고 어려워도 그래, 내가 오늘 밤 만약에 세상을 떠난다면은 내가 그렇게 사면 천국 간다. 그러니까 날마다 바울은 감사하고 날마다 기쁨이 넘치고 날마다 평강이 넘치는 그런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었단 말입니다. 자, 이어지는 뒤에 나오는 12절 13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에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는 내가 모든 살 수 있는 만족의 의미를 바울은 깨달았어요. 발목까지 찼을 때 만족하라는 것. 발목까지 물을 찬 물에 발이 담그면 온몸이 시원해지는 것처럼 과욕 부리지 말고 지금 내가 가진 것의 형편에 감사하며 살면은 이것이 바로 행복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은 욥에서 말하는 것처럼 고난을 위해서 태어난 사람이다. 그래서 우리가 하루라도 더 산다는 것은 그만큼 험한 꼴 많이 보는 거예요. 야곱이 애굽의 바로 앞에 섰을 때에 바로 왕이 그대의 연세가 얼마요? 물었더니 내 나그네 인생이 우리 조상들의 연수에 미치지 못하지만 내가 험한 세월을 보냈습니다. 그래요. 우리 나이 많으신 어른들 힘들고 어려운 일 보면은 아, 내가 너무 오래 살았다. 너무 오래 살아서 이런 험한 꼴 본다 하는 그런 말을 하잖아요. 그렇습니다. 재물이 많고 권세가 높아도 가정에 평안이 없고 기쁨이 없으면 바로 지옥입니다.
옛날에 왕들이요, 거의 대부분 40세까지 못 살았습니다. 늘 마음이 불안한 거예요. 기쁨이 없는 거예요. 평안이 없는 거예요. 신하들은 날마다 항의를 하죠. 백성들 사는 거 걱정하죠. 오래 못 살았어요. 우리는 썩지 않고 쇠하지 않고 더럽지 않는 영원한 산 소망이 있는 사람입니다. 이 험한 나그네 인생길 항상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장차 나를 천국에 인도하여 그곳에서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사는 놀라운 축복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범사에 감사라 했습니다. 감사는 삶의 윤활유입니다. 힘든 오늘을 이겨내고 행복하게 살아가게 만드는 능력이 바로 감사에 있습니다. 원망과 짜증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불신앙입니다. 따라서 원망과 불평 속에 사는 사람은 절대로 결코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재물이 많고 명예가 많고 권세가 있어도, 권세가 높아도 마음에 평안이 없으면, 기쁨이 없으면 그 사람은 지옥에서 살고 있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사랑하는 모든 자녀들이 행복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누가 행복할 수 있다고요? 감사하는 사람. 감사할 때 기쁨이 있고 평강이 있다. 자족하는 능력을 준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감사가 행복입니다. 여러분, 감사가 행복입니다. 물론 힘들고 어려움이 많지만 지금은 당장 힘들고 어려운 일을 이기고 승리하기 위해서는 범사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구원받은 사람이다. 나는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는 존귀한 사람이다. 나는 지금 주님이 함께 하시고 장차 천국 가서 주님과 영원히 살 것이다. 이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날 위해 대신 죽으셨다. 이 한 가지만 생각해도 감사할 뿐입니다. 오늘 내가 살아있다는 것, 내가 숨을 쉬고 있다는 것, 오늘 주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리면서 이 복된 말씀 들을 수 있다는 것, 이것이 행복입니다. 이것이 감사할 조건입니다.
다음 주일은 금년 한 해를 은혜 받은 축복에 대해서 특별히 감사를 드리는 추수감사주일을 지킵니다. 원래 성경의 추수감사주일, 맥추감사주일은 집안에 있는 모든 가족들, 하인들까지 다 데려오라. 그동안 우리가 믿지 않는 가족들과 우리 마음에 품은 예비신자들이 구원을 받도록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그들을 초청해서 함께 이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기뻐하는 축제의 날이 되도록 하십시다. 그리고 우리의 기쁨이 믿지 않는 저들에게 전염되고 우리의 행복이 저들에게 전염되어서 우리 행복이 넘치는 교회, 가정 가정마다 행복이 넘치는 그런 축복이 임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